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은 2월 20일 목요일인데요. 제가 오늘은 출근을 안하고 집에 있답니다. 오전에 지금 볼일 좀 보고 하우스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 넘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5번 선반에 있는 아이들 에오니엄 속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아이들이 지난번에 물 관수하고 더 성장을 하고 예뻐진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원종 복랑금, 많이 좀 잎장도 길쭉해지고 이렇게 통통하고 라인도 이렇게 빨갛게 빼지 않고 있는 모습이 너무 이쁘고요. 이거 희성민 금인가, 얘가 이름이 희성금이네요. 희성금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금기가 살짝살짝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녹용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꽃을 좀 물었더라고요. 꽃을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렇게 꽃을 피워주려고 그런가 봅니다. 이 아이가 검은색, 이렇게 검은색으로 있었거든요, 겨울에. 근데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생기가 돌면서 싱싱해지고 이렇게 너무 예뻐요. 탱글탱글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쁜 모습을 지금 하고 있네요. 물 반응을 잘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새싹 보이시나요? 엄청 조그만한 잎장이 지금 이렇게 귀엽게 삐쭉 나오고 있습니다. 와, 새로운 잎장 좀 보세요. 세상에. 보이지도 않아요. 작아가지고. 이렇게 얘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잎장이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방울복랑금이 색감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겨울 내내 이런 색감 다 모두 빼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살살 이쁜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분홍빛하고 골드빛하고 이렇게 해서 삼색 색깔이 지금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도 지금 색감이 좀 들어와주고 물이 좀 고픈 것 같아요. 물을 줬는데도 여기 찔러보니까 흙이 말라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지금 물을 다 줬는데도 제가 상면관수로 지난번에 샤워기로 이렇게 살짝살짝 줬거든요. 날씨가 또 금세 추워진다 해가지고 그렇게 듬뿍은 못 주고 신나게 한 3번 정도 돌아가면서 줬는데도 물이 잘 침투를 안 하는 애들은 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상면관수를 하면은 물이 이 화분 속으로 잘 들어가지를 않는가 봅니다. 와, 이 아이도 원종 복랑금. 와, 이쁘네요.
쎄 노래 가지고 여기 가운데 생장점 부근에 이렇게 있고, 여기 가운데 속 잎장이 이렇게 뾰족하게 또 나와주는 것이 엄청 귀엽고 예쁩니다. 이쪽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생장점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 아이가 뭐더라? 한번 들어볼까요? 아유, 이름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햇빛이 제 눈앞에 있어가지고 메두사 금이네요. 메두사 금. 메두사 금이 엄청 예쁘잖아요. 햇빛이 지금 요 앞에 맞은편에 이렇게 뜨고 있는데 떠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색감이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와, 메두사 금 엄청 예쁩니다. 손홍기 이렇게 롱분에 사각분에 심어줬습니다. 아, 예쁩니다. 메두사 금. 그리고 요 뒤에는 선라이징 금인데요. 잎장이 왜 이렇게 탄 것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얼었었는지 모르겠어요. 선라이징 금도 이렇게 예쁘게 잘 올여름도 잘 넘겨야 될 텐데. 로즈 흑법사. 이 아이는 이름이 없었는데 이렇게 지금 지난번에 물이 고팠는지 이렇게 하엽이 졌어요. 그래가지고 물관수 한 뒤로 좀 짱짱해지고 잎장을 이렇게 쫙 벌리고 있거든요. 근데 로즈 흑법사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이 아이. 젤리님이 로즈 흑법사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름표를 그렇게 붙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그렇게 하고, 라자가도 이거 지금 사두 군생이었는데 제가 다 커팅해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앉혀준 아이인데, 작년 여름에 부대껴서 그렇게 해준 아이잖아요. 근데 잘 뿌리 잘 잡아서 이제 여기 거치대 했던 거 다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눈대리 군생을 제가 드렸는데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 염려가 조금 됐었거든요. 근데 여기 생장점 부근에 지금 보랏빛이 조금 뒷입장을 해가지고 들어오고, 이 솜털 같은 게 조금씩 이렇게 솜털 같은 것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머, 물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요. 제이드스타입니다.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가 색감이 엄청 없었는데 이렇게 색감을 많이 내어주었네요. 그리고 이 아이 하트 딜라이트. 하트 딜라이트인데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매직잼 골드고요. 아보카도 크림. 아르제가 이렇게 이게 분홍빛, 핑크빛 그 생장점 쪽에 꼭지점을 이렇게 찍어서 엄청 예쁘네요. 예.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물을 지난번에 좀 줬는데 잎장이 다 마르고 이 아이도 좀 살짝 얼었던 것 같아요. 잎장이 얼었던 것 같습니다. 이보다 더 큰 애는 냉해 입어가지고 안쪽에 들어갔는데 지금 잘 적응해가지고 잘 풀려가지고 있거든요. 이 아이도 냉해를 좀 입었었는 것 같아요. 어머나, 잎장이 이렇게 생겼네요. 두들레아 이 아이는 살아났어요. 이 아이 저쪽에도 한 포트 있는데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 생장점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립톱스는 이거 많이 벌어졌네요. 탈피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쪽에도 탈피를 하려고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이게 좀 빠르고 얘가 조금 더디게 하네요. 두 개 다 모두 탈피를 하면 두수가 좀 늘어나겠죠? 레몬베리 있고 흑수정 로즈 이렇게 있고요. 말가는 여기 지금 이렇게 군생 아이였는데 이 아이도 지금 어찌 됐던가 지금 떼어서 제가 심어줬던가 아마 그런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얘가 프리티? 얘가 프리티고요. 이 아이 이름 잊어버렸습니다. 이름표 없어요. 이 아이도 코끝에 이렇게 잎장 끝으로 붉은색이 돌아가지고 예쁘고요. 여기 하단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앉아가지고 한번 볼게요. 소인제 금 여기 이렇게 나란히 놓았던 애들인데요. 색감이 점점 예쁜 색감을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 이 아이도 소담하게 이렇게 엄청 예쁩니다. 색감은 그런데 지금 제일 예쁜 아이는 얘네들도 둘도 예쁘고요. 이렇게 가보면 이 아이는 아직 초록둥이고요. 이 아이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많이 들여줬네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합식을 할까 어쩔까 하다가도 지금 손대지 않았어요. 손대지 않고 이렇게 있는 중인데 합식을 좀 해서 놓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지금 물 반응 못한 아이들은 저면관수 중이거든요. 상면으로 했지만 물이 화분에 침투가 안 돼가지고 물 반응을 못한 아이들은 지금 저면관수 통에 지금 몇 개 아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아이는 연지곤지죠. 와, 이렇게 손톱 끝에 이렇게 콕 찍은 색감이 아주 귀엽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가르시아 있고요. 아리엘도 이렇게 색감이 들어줘 가지고 예쁘네요. 아이비 처음에 들였을 때 엄청 좀 아팠는데 그래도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우리 연노 입구 아이거든요. 아, 입구 아이가 아니라 자구인데 모주가 엄청 자구를 막 목도리 층층으로 막 이렇게 돌렸었는데 아파가지고 다 떼서 이렇게 심은 아이인데 요 아이가 하나 사는 것 같아요. 몇 개 있었거든요. 근데 다 죽고 요 아이가 이렇게 이제 성실하게 잘 살아줘서 기특합니다. 청갑산 여기 이렇게 이두 군생 이렇게 이 아이도 지금 여기다 두 개 합식을 해줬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아이 앞에 쪼꼬미들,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블루엘프인가? 이 아이가 블루엘프인가 모르겠습니다. 아, 블루엘프는 아니고, 아, 이 아이가 뭔데 이름 잊어버렸네. <laughs> 이 아이는 샤크라인. 이 아이는 샤크라인이고요. 여기 체리 있고, 유아 독존 여기 이렇게 있고요. 트럼소 여기 있고, 퍼플 크리스탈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잠시 자리를 이동해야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쪼꼬미 여기 앞에 이렇게 쪼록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여기에 이 아이 크로키예요. 크로키 이렇게 예쁜 모습 하고 있고요. 스킬라 물관수하고 나서 이렇게 잎장이 쑥 올라와 줬네요. 생장점에 이렇게 아이들 나오고 있고요. 드라큘라 철아이, 드라큘라 철아이고요. 이렇게 있고, 이쪽은 골드로사 손톱끝이 아주 쭈꾸미인데 손톱이 아주 그냥 매력적으로 쭉 나와 있네요. 이 아이 크로키 여기도 있고요. 크로키가 두 포트네요. 크로키 이렇게 있고, 드라큘라 철화인데 여기 떨어져 가지고 그 옆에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거는 쌩얼인가 봐요. 쌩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닐라비스 금인데요. 저쪽에 제가 군생 아이가 있잖아요. 이 끊어진 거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줬더니 적응 잘해가지고 엄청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폰으로 볼 때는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햇빛은 짱짱한데 바닐라비스 금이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적응 잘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있고요. 홍포도 스위트 다육에서 옆에 꼽사리 껴가지고 더부살이로 따라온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화면이 제가 볼 때는 좀 어둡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엘레강스 여기 지금 꽃이 이렇게 있는데요. <laughs> 꽃은 이렇게 초점이 잘 맞지 않네요. 엘레강스 이렇게 화분갈이 해줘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잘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저면 중인데요. 한번 저면한 아이들 보러 가볼게요. 여기는 6번 선반, 6번 선반인데 라디칸스가 지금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가지고 꽃을 피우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다 예뻐요. 와, 마르셸도 엄청 예쁘고요. 이렇게 지나가가지고 여기에 지금 이쪽에 아래에 저면관수통 놓고 지금 이 아이가 로스코프인가? 이 아이가 로스코프인데요. 물 반응을 잘 못해요. 이 아이가 목대에도 이렇게 자구 같은 자구인가 뭔가 이렇게 많이 지금 내어주고 있거든요. 저렇게 보이시죠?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여름에마다 지금 이렇게 부대끼는 아이인데 깍지로 해가지고 지금 짱짱했었는데 좀 많이 물 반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물 줬는데 그래갖고 화분을 찔러봤는데 물이 말라가지고 제가 지금 저면 <clears throat> 관수를 하는 중이에요. 이 아이들도 예, 아악무인데요. 이 아이들도 지금 잎장이 다 말라가지고 여기다 저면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 아이는 아도네스. 이 아이도 얼음 약간 냉해를 입은 것 같네요. 저 위에 지금 있는데 이 아이도 나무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좀 죽은 줄 알고 제가 다 커팅하고 잘라가지고 두 포트로 심어줬는데 이 아이는 좀 낮은 거고 저쪽에 좀 큰 아이 있는데 그 아이는 아직 저면 안 했습니다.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웃집에 가서 얻어온 건데 좀 물이 말랐었는지 싱싱하다가 좀 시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면을 하는 중이고요. 이 아이가 이름이 지워졌거든요. 둥근이 빛이 우리대 같기도 하고 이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 그리고 하엽을 떼주고 싶은데 이 반절 정도만 말라가지고 보기가 싫어요. 못 떼줬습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에서 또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고요. 벨티나가 이렇게 아팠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심어줬더니 자구들이 여기서 옆에서 많이 나와주네요. 자구들이 이렇게 뽀글뽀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좀 흔들리고 그래서 아직 뿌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요. 잘 잡았나 싶더니 이렇게 지금 또 흔들려 가지고 제가 저면을 하는 중이고요. 이 아이도 물 반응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물 반응 못하면, 지난번에 엄청 짱짱했잖아요. 근데 돌덩이처럼 땅땅했는데 조금 잎장이 힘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면을 지금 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 반응이 없으면은 뽑아가지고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큰 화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분에 넘치고 이렇게 얘가 그러니까 해주고, 이 신동 여기 두 포트 이렇게 한꺼번에 심어놨는데 이 아이도 꽃을 지금 보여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면을 좀 해서 놓으려고 이렇게 놨고요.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쉬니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일본 백봉이거든요. 일본 백봉인데 하엽을 떼려고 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에 잎장이 떨어진 잎장에 이렇게 잎꽂이가 돼가지고 자구를 이렇게 내어주고 있어요. 자구를.
이렇게 자구들 100분 이렇게 묻었는데 제가 손대가지고 벗겨졌답니다. 그리고 선스타가 많이 예뻐졌어요. 깨재재 했었는데 많이 예뻐져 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좀 해줄까 하고 지금 여기 꺼내놨고요. 블루 엘프도 여기 이 아이가 원래 한 8두인가 9두인가 이 모주까지 해가지고 뺑 돌라서 한 9두인가 됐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한 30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자구를 내어줘 가지고 있는데 좀 영양분이 부족한가 싶어 가지고 이 아이 한번 작년에 분갈이 해준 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좀 말라 보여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 흙을 좀 덜어내고 여기다가 지렁이 분토를 좀 넣고 마감을 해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여기 올려놔 봤고요. 까라솔은 지난번에 냉해 입었던 아이들 여 밑에 이제 외대로 키우고 싶다고 제가 키우려고 이렇게 다 밑에 잘라가지고 지금 개체수를 엄청 많이 늘려놓은 까라솔이잖아요. 이 두 개 아이 이렇게 지금 이목대로 올라가서 나무처럼 키우려고 이렇게 해놓은 아이인데 아내가 있었어요, 다용도실에. 그랬더니 이렇게 입장이 여리여리 해가지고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나이는 그래도 붉은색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우스에 내왔습니다. 이제 좀 분갈이 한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저면을 좀 해주고 살짝 해주고 내놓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 무지개 여신도 목대가 엄청 굵거든요. 이렇게 이게 목대가 꿀벅질 하고 있어요. 묵둥인 것 같죠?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예쁜 모습을 안 내주고 색감은 이렇게 예쁜데 얼굴이 싱싱한 모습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저면을 좀 해주려고 그래요. 이 화분이 바싹 말라 있더라고요. 물을 줬는데도 빠지고 말랐는지 물을 여기에 들어가질 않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육사랑이가 오늘은 하우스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아이들 잘 보고요. 눈맞춤하고 그러네요. 어제도 난로를 켜줬고요. 지금 이번 주 며칠 춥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난로를, 이 오방 난로를 켜주고 그랬어요. 11시쯤 켜가지고 한 7시간 정도 그렇게 잡아주면 괜찮더라고요. 근데 지금 하우스 온도는 31도네요. 제가 개폐기를 열어놓은 상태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하우스 정리도 다 해야 돼요. 이것도 이제 오늘 걷어주고 이렇게 할 예정인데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보온 매트도 지금 걷어주고 싶은데 이번 주 추위 좀 지나가면 걷어주려고 안 했고요. 이 보온 매트도 걷어야죠. 이제 막 여기 위에 천정에 씌워놓은 뽁뽁이도 걷어야 되죠. 이 트리도 해놓은 거 장식도 걷어야 되죠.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아이들이 오는데 아이들하고 잠깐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명절 때 못 온 우리 손녀딸들 며느리하고 우리 코코도 데리고 온다고 합니다. 이제 애들이 좀 있으면 개학을 하니까 코코랑 데리고 온다고 그러네요. 어머, 그리고 세상에 이 젤리님이 주신 이 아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꽃잎이 엄청 빨개요. 빨개졌어요. 이게 꽃잎이 빨갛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꽃잎이 갈수록 빨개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약한 연한 붉은색이었는데 지금은 엄청 진한 붉은색으로 돼가지고 꽃이 굉장히 오래가네요. 이 아이가. 아, 이쁩니다. 이 지금 뭐 잎장이나 목대랑 이런 것들은 그렇게 <laughs> 볼 게 별로 없는데 꽃이 너무 예뻐요. 꽃이 이 아이는. 예, 꽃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밑에도 거름을 주면은 이 풍성하게 잎장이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꽃은 너무너무 이쁘네요. 아, 진짜. 이제 한겨울에 이 꽃을 계속 보고 있답니다. 이 꽃하고, 아, 저기가 또 꽃이 또 좀 활짝 폈네요. 진주 목걸이. 아이고, 자랑을 하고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진주 목걸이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게 기쁨을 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하우스에 오면은 이렇게 꽃이 보면 좋아요. 꽃이. 다육이도, 예, 여기들도 꽃이 피지 않지만 예쁜데 그 모습 그 자체로도 예쁜데 이렇게 꽃 한 번씩 이렇게 피워주는 아이가 있으면 더 반갑고 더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 지금 꽃필 아이들이 몇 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육사랑이 지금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네일 아트, 아, 냅킨? 냅킨 그 아트 그 지금 그 붙이는 스티커 그것도 지금 엄청 많이 사놨거든요. 어제 젤리님 영상 보니까 예쁘게 붙이시더라고요. 실수도 하시고 그렇게 했다고 하시는데 그거 보니까 또 실수를 조금 할까봐 조심하고 그거 이제 영상 좀 잘 봤는데 또 저도 모르겠어요. 잘 붙일 수 있을지. 룰루랄라님은 엄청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소개를 하셨는데 이제 한번 따라 해보려고 바로 룰루랄라님 그 영상 보고 바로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 그 냅킨 아트 그 아이들을 몽땅 구매를 해놨답니다. <laughs> 그랬는데 하지를 못했었어요. 언제 할 시간도 없고 주말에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엄두가 안 났는데 오늘은 그것도 좀 해보고 여기 이제 하우스 정리는 아이들 오면 같이 하고 그 냅킨 아트 한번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심을 안 먹었기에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하고 한번 영상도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블랙 위치인데 이 꽃대가 이렇게 있는데 다 이제 거의 이제 막 끊어주고 그랬는데 이 아이는 한번 놔둬봤어요. <laughs> 제가 한번 어떻게 피나 보려고 작년에도 이게 봤는데 또 이렇게 꽃대를 놔둬봤네요. 한번 보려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일본 선방까지 이렇게 왔네요. 여러분 오늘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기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다육사랑이는 오늘 롤루랄라 재밌는 시간 보내고 있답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집에서 유기들하고 하고 싶은 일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